LG와 NC의 경기. 자, 이 경기 다시 한번 돌아보죠. 10대 1의 스코어로 LG 트윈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결과 박스 스코어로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치리노스가 선발 투수로서 7이닝 무실점. 야, 승리를 챙겨갔고요. 오스틴의 또 한 방이 터졌던 경기였습니다. 박해민 선수도 멀티히트의 3타점 경기. 오늘 NC는 신영우 선수를 선발로 올렸는데 아, 이게 긴 이닝을 좀 던지지 못하면서 패착이 됐고 2와 3분의 1이닝 4실점.
네. 좀 약간 네. 패착이 됐습니다.
데이비슨 선수가 홈런을 치면서 만회점 한 점을 뽑아내긴 했습니다만 시즌 25호 홈런. 그러나 처음부터 너무 많은 점수를 LG 트윈스에게 허용했고요. 1회부터 4회까지 득점 5회 잠깐 쉬었다가 6회 한 점 그리고 9회 석점. LG 트윈스가 10점을 채웠고 안타 14개, 10대 1의 스코어로 LG 트윈스의 승리로 돌아가는 경기가 됐습니다.
음. 아, 간만에 저 치리노스의 무실점 경기를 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 시즌 초에는 한 두 번 정도 본 것 같은데,
뭐 최근 무실점이 6월 6일 키움전. 그날도 7이닝 무실점이었거든요.
네, 한참 됐네요. 한참 됐네요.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7이닝 무실점을 기록해줬고 큰 위기도 크게 없었어요.
음,
오늘 1, 2, 3회 연속 3자 범퇴였고 4회에는 안타 하나 허용, 5회에 안타 하나 허용.
네. 네.
가장 큰 위기는 이제 6회였거든요.
음,
맞아요.
이제 6회에 2사 만루 위기가 오는데 그 만루 위기가 오기 전에 이제 데이비슨 선수의 타구가 신민재 선수가 거의 날아서 잡았어요.
어,
맞습니다.
한 점을 막는 수비.
네.
맞아요.
그거 너무 멋있었고 그 다음에 천재환 선수를 151km 투심으로 3루 땅볼로 이닝을 끝마쳤거든요.
네. 음.
예.
그만큼 수비에 도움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실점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그 투심의 무브먼트를 저희가 되게 감탄하면서 봤습니다. 그 거의 게임에서 나오는 듯한 그런 투심의 무브먼트를 보여줬거든요.
거의 뭐 제가 예전에 많이 했던 그 마구마구, 예.
<laughs> 예, 예.
갑자기 공이 화면 끝에서 들어오거든요.
그런 투심의 무브먼트를 보면서 와, 오늘은 굉장히 공이 좋다라는 얘기를 저희끼리 했습니다.
네.
네. 우타자 상대로 바깥쪽 공이 나갔다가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저희도 보면서 야, 이거는 못 친다.
야.
네.
예.
예. 우타자가 타석에 들어갔을 때 오른손 투수가 바깥쪽에서 바깥쪽으로 들어오는 그 투심을 그렇게 던지면 방망이 되게 어렵습니다.
예. 예.
예.
휘는 각도도 각도인데 구속이 152 이렇게 와, 들어가면 휘어 들어가는 게.
151, 152 이렇게 나오는데 다리 들면 들어올 거예요, 거의.
그러니까요.
예.
야, 휘어서 들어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진짜 오늘은 말 그대로 긁혔다. 이런 투구를 간만에 봤다.
네네.
치리노스의 이런 투구를.
예. 치리노스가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7이닝 소화했던 경기가 전반기에는 4번이 있었고 후반기에는 딱 한 번 있었는데 오늘 경기까지 이제 두 경기째 7이닝을 소화하면서 긴 이닝을 좀 던져줬습니다. 8월 9일 한화전에 7이닝 1실점 이후에 오늘 더 좋은 피칭 내용을 좀 보여줬잖아요. 7이닝 무실점 경기. 아주 좀 쭉 LG 트윈스가 좀 치고 올라오고 아주 중요한 시기에 또 치리노스가 이렇게 또 호투를 펼쳐주네요.
와. 굉장히 이게 반가운 게 뭐냐면 치리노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지금 톨허스트가 좋고 지금 나머지 그 국내 선발들이 이러면 LG 팬분들이 좀 기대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야. 국내
지금 이 선발진이 지금 이렇게 잘 던져주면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즌 초반의 모습도 좋았는데 오히려 지금 이 후반기 때 이 순위 싸움할 때 막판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지금 LG 트윈스는.
그쵸. 딱 저는 정확히 이 외국인 두 명이 이렇게 잘해준다?
네.
와, 그런 뭐 국내 선발 세 명은 지금 거의 10승을 뭐 얘기를 하고 있는 정도면 뭐 가을 야구에서는 거의 네 명의 선발을 쓴다 그러면 이 중에 또 한 명은 불펜으로 내려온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렇죠.
이러는 아주 뭐 기분 좋은 상상들만 하고 계시는 거죠.
와. 예.
네.
LG 팬분들이 아주 설레게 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오늘 그래서 치리노스 선수가 이제 호투를 펼쳤고 선취점을 뽑아낸 건 오스틴 선수의 한 방이었습니다. 오늘 24호 홈런, 1회 때 투런 홈런을 터뜨리면서 먼저 분위기를 좀 가져왔고 선취점을 뽑아냈었는데, 오스틴 선수가 이제 데뷔 첫 해 2023년에 23개 홈런 터뜨렸고 작년에 32개, 오늘 이제 24개 홈런을 터뜨리면서 야, 이 오스틴은 진짜 복덩입니다. LG 트윈스 입장에서는. 예.
거의 LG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타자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지금 타자죠.
아, 그럼요.
네.
예.
너무 클러치 능력에 뭐 1루에서의 수비 뭐 하나 뭐 빠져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네.
네, 뭐 그리고 선수들과도 정말 잘 어울리고 뭔가 선수들을 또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도 저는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어떻게 보면은 LG 트윈스에 계속해서 남을 법한 예, 그런 외국인 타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오스틴 선수가 이제 부상에서 돌아와서 합류했는데 합류한 이후에 좀 계속 좋은 모습이고, 완전체가 오스틴 선수가 딱 합류하면서 됐다라고.
네.
아, 홍창기 선수가 있네요, 아직.
네. 홍창기 선수는 좀 이제 뭐 좀 더 있으면 뭐 복귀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네. 이제 돌아온다는 얘기가 있죠.
네. 네, 돌아온다는 얘기가 좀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홍창기 선수까지 돌아오면 뭐 완벽한 그 멤버로 정점에서 또 한국 시리즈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그래서 오스틴 선수만 잘한 게 아니라 LG 트윈스가 좀 초반에 많은 점수를 좀 뽑아냈습니다.
네.
예, 줄줄이 홈런.
일단 오스틴의 홈런 그리고 이제 4회까지 차곡차곡 한 점씩 쌓았거든요.
네.
물론 그 2회는 안타 없이 그 신영우 선수가 좀 제구가 흔들리면서 볼넷을 좀 많이 줬거든요.
네,
그때 이제 차곡차곡 3점 한 점 쌓고 이제 4회에도 또 이제 연속 5안타 몰아치면서 2점을 쌓아서 그 4회 때 또 여기도 똑같습니다.
네.
4회 때 거의 경기가 좀 넘어갔다? 네, 이런 분위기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예. 맞아요. 근데 어제 경기가 LG 트윈스 쪽으로 넘어왔다라고 생각했는데 뒤집혀가지고 야, 이 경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생각을 했는데, 야, 확실히 치리노스가 7이닝을 소화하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냥 경기는 뭐 LG 쪽으로 넘어간 거죠.
예. 어제도 사실 LG가 이제 5대0 리드에서 이제 역전패를 당했잖아요.
네.
예, 그런 부분에서 오늘은 뭔가 루상의 주자가 나갔을 때 점수를 낼 수 있을 때 계속해서 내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강했고 어제 역전패가 사실 LG 입장에서 좀 컸던 것도 이제 이정용, 김진성을 무너뜨린 이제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NC 타선이었기
네.
네.
때문에 오늘은 치리노스 선수가 7이닝을 투구해줬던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부분 주요했었고 그 이후에 올라왔던 함덕주와 또 백승현 선수도 올라와서 오늘 경기는 딱 3명의 투수로 LG 트윈스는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야, 여기도 또 칭찬할 부분이 딱 나오네요.
네.
무사사구 경기를 했어요.
네.
아.
치리노스 등판 경기에 지금 필승조들은 다 휴식을 했고, 네, 이 선수들이 무사사구로 경기를 마무리.
그러니까요.
물론 백승현 선수가 실점 하나 하기, 저 데이비슨한테 하나 맞긴 했지만, <clears throat> 네, 이 정도면은 좀 칭찬해줄 만한 좀 운영이죠.
네. 그렇죠. 불펜 투수들을 아꼈다는 거.
네.
야, 이래서 선발 투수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길게 던져주면은 뭐 휴식을 좀 부여할 수 있으니까요.
아, 너무 편하죠.
네.
또 LG의 어떤 필승조가 좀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쉼없이 달려오고 있는데 선발 투수가 7이닝, 8이닝씩 소화해주면 너무 좋고 또 타선에서도 득점 지원을 확실하게 좀 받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좀 순조롭게 LG가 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예.
아, 어제 잠을 못 자셨군요.
아, 잠 못 잤을 것 같았어요.
예. 아, 근데 염경엽 감독은 저런 걸 아니래도 잠을 평소에 잘 못 주무세요.
네, 원래 못 주무시는데
네, 원래 못 주무세요.
아,
거기다가 그 이호준 감독한테 약간 좀 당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어제는.
네. 아, 그게 알게 모르게 좀 두 팀에 제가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 NC와 LG 사이에는 그게 좀 있습니다.
네. 아, 있죠.
예, 확실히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올해도 이제 6승 6패인데 오늘 승리하면서 다시 LG 트윈스가 1승을 더 앞서 나가게 됐고, 그리고 12연속 위닝 시리즈 그 대기록도 내일 승리를 거두면 LG 트윈스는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거겠네요.
네. 네. 그쵸. 이제 지금 내일 경기가 중요해졌죠.
그렇죠. 예.
연속 위닝 시리즈.
위닝 시리즈.
네.
아,
아, 맞아요. 내일 일단 뭐 송승기 대 신민혁이기 때문에 또 뭐 내일 경기는 이제 뭐 국내 선발 투수들이 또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지 일단 내일 경기는 또 내일 돼봐야 아는 거니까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역전패, 그러나 오늘은 9점 차, 또 10득점까지 올리면서 LG 트윈스가 승리를 했고, NC 다이노스는 오늘 믿었던 이 테이블 세터가 좀
오늘은 잠잠했습니다.
네,
네, 물론
잠잠했었고요.
어제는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최원준 선수가 안타를 하나 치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제에 비해서는 오늘 이 김주원, 최원준 요 선수들이 좀 잠잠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우성 선수의 타석이었었잖아요. 이 치리노스 이 투구에 대해서 심판에게 좀 어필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좀 투수를 흔들게 하려는 의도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도 일단은 왜냐면 치리노스 선수가 시즌 초부터 계속
네.
네.
그런 자세를 좀 보여줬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치리노스 선수가 이제 주자가 없을 때 이제 와인드업 상황에서 확실하게 멈추는 동작을 제대로 좀 보여주고 좀 던지긴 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치리노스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투심의 구위로 NC 타자들을 압도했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예.
약간 치리노스 선수는 좀 똑같더라도 그렇게 개의치 않아 하더라고요.
네.
네, 좀 여유가 있더라고요.
네, 뭐
네.
그리고 염경엽 감독도 와가지고 이제 심판들한테 왜 뭐가 문제냐, 예, 정지동작 정확하게 했다 이런 제스처를 좀 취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도 저 또 이제 두 팀의 또 약간의
야, 신경전.
나.
그게 또 여기 이런 것들이 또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염경엽 감독이 좀 잘하지 않았나요?
그쵸?
네, 또 김성근 감독도 엄청 잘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염경엽 감독도 이런 걸 잘하는데 이제 당하니까 좀 바로 나오셔서 뭐가 문제냐 이제 네, 바로 이제 좀 어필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야,
왜냐면 또 우리 투수를 좀 보호해야 되는 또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네. 근데 사실상 저희가 봤을 땐 그렇게 큰
예.
문제가
치리노스한테는 그렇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우성 선수가 투구폼에 대해서 어필이 좀 있었는데 그냥 잘 넘어갔고, 예, 흔들리지 않았던 치리노스가 결국엔 또 호투를 펼치면서 승리를 챙겨가게 됐습니다.
네.
야, 미묘한 신경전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내일도 좀 이런 흐름이 좀 있지 않을까.
네. 마지막 경기.
아, 마지막 경기.
내일은 이제 LG가 이제 그 아까 말한 위닝 시리즈를 이어가는 거에 좀 이제 그게 걸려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포커스가 있죠.
네, 내일도 뭔가 이런 신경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저는 좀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김현수 선수의 이제 부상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뭐 대타로 들어설 수 있을 거라고 했는데 워낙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네.
네.
휴식을 좀 부여한 것 같네요.
쉴 수 있을 때 쉬어야 돼요.
네.
예, 그래야 또 체력적으로도 좀 비축을 하고 또 더 좋은 컨디션에 나와야 또 본인의 퍼포먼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네. 경기 전에는 그렇게 큰 부상이 아니라 다리에 쥐가 난 정도, 수비하다가 쥐가 난 정도라고 했으니까 그냥 아마 휴식을 부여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오늘 넉넉한 점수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또 점수를 많이 뽑았기 때문에 LG 트윈스는 또 쉴 수 있는 선수들 쉬게 해줬고 불펜 투수들도 필승조들이 지금 쉴 수 있었던 경기, 뭐 승리도 따냈고 또 얻은 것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경기가 아닌가
네.
아, 맞아요. 또 그리고 뭐 오늘 이제 구본혁 선수가 4회 말에 이제 데이비슨 선수의 땅볼 타구를 불규칙이 튀면서 얼굴 부위에 좀 맞았거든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래도 큰 부상 없이 끝까지 또 그 넥스트 플레이도 아웃카운트 잘 처리해줬고 또 최원용 선수, 박세혁 선수 타구를 펜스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 집중력도 좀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오늘은 그 LG 수비가, 제가 어제는 LG 수비가 약간 그 강점인데 어제는 수비가 좀 LG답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좀 그거를 좀 만회하려듯이 좀 야수들이 집중력이 있게 좀 수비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 오늘은 넉넉한 점수로 LG 트윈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자, 10대 1의 스코어, 내일 결정이 되겠네요. winning인지 losing인지 내일 기대가 됩니다.
네.